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열왕기상 15장 25절로 32절. 이스라엘의 왕이 된 나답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합니다. 하나님은 바아사를 통해 나답과 여로보암의 온 집을 심판하십니다. 여로보암을 뒤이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나답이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그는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 남유다 아사왕은 자기 조상 솔로몬, 르호보암, 아비암의 길을 단호하게 버리고 떠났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게 되는데 그와 달리 나답은 아버지 여로보암의 길을 걸었다. 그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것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범죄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했다. 쿠데타를 일으켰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 왕이 됐다. 열왕기상 14장 10절과 11절에 하나님께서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 여로보암의 모든 온 집의 사람들은 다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했던 그 내용들을 29절에 바아사가 다 하나도 남기지 않고 멸하했다라고 하면서 여로보암의 왕조는 얼마 가지 않아서 끝나게 되었고 그 다음 일어나는 왕조들은 정치적인 안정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여로보암처럼 우상숭배하고 죄악에 물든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결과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읽고 묵상했던 것과 같이 멸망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을 읽으면서 31절과 32절에 보시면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끊임없이 갈등과 전쟁과 대치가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었을 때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늘 평안과 안녕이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갈라지면서 늘 그 사이에 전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면서 깨닫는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구나. 그렇기에 내 마음의 우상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전심으로 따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늘 갈등과 전쟁 가운데 있는 모든 과정들, 갈등의 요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은 끝나지 않을 거야. 그리고 우리 가정과 삶과 직장과 모든 해당되는 일들 가운데 나의 신경을 곤두서게 만드는 것들도 있고 늘 갈등 가운데 있는 것들도 있을 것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될 것이고 그 갈등과 전쟁과 같은 상황들을 종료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하루가 되어야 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되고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시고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